안녕하세요, 다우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구입한 오토바이의 등록증이 나오는 날입니다. 등록증을 받으러 가기 위해서 태국 운송국에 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태국에서 중고 바이크를 구매하고 등록하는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당분간 태국에 있게 되면서 오토바이 렌트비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중고 오토바이를 알아보게 됐습니다. 먼저 중고로 오토바이를 구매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가장 쉬운 건 중고 딜러에게 구매를 하는 거겠죠. 뭐 이 경우는 경우에 따라 틀리긴 하지만 등록 절차를 대행해 주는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제가 구매한 방법은 개인 직거래를 하게 됐는데요. 개인 직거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오토바이 명의 이전 및 등록 검사를 다 개인이 해야 돼서 없지 않아 불편함은 있어요. 그래도 직거래가 싸게 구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오늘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태국에서 중고 오토바이 매물을 찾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페이스북을 활용하는 겁니다. 어, 태국 사람들은 온라인 상거래를 대부분 다 페이스북에 등록을 해요. 그래서 페이스북을 검색해 보면은 자기 지역의 중고 매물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검색하는 요령은 자기 있는 지역에 이름을 넣고 영문으로 검색을 해도 되고 태국어로 번역기를 이용해서 검색을 해도 매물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중고 오토바이를 구매할 때 명의 이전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자동차 등록증, 그리고 거래 계약서, 그리고 원주인의 신분증 사본, 이 모든 서류에 원주인의 사인이 다 포함된 서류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중고로 구입한 오토바이를 가지고 여러분의 이름으로 바이크를 명의 이전을 해야 합니다. 명의 이전을 위해서 필요한 서류가, 첫 번째가 이 오토바이의 등록증이 있어야겠죠. 전 주인 이름으로 된 등록증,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매했다는 거래 계약서, 그리고 전 주인의 신분증 사본에 사인이 된 서류와 여러분 여권의 앞면, 그리고 비자 있는 면을 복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태국에 거주하고 있는 거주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 태국 이미그레이션에서 받기보다는 한국 대사관에서 받는 게 훨씬 빠르고 정확합니다. 한국 대사관에서 여러분들의 거주 증명서를 확인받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미리 재외국민 등록을 하고 오시면 대사관에서 거주지 등록증을 발급받기가 용이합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게 태국에서 자기 명의로 오토바이 또는 차량을 등록하기 위해서 태국의 노동비자, 워크퍼밋이 필요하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구매 시 일시불로 지불한 오토바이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태국 운송국이 도착하게 되시면 정면에 보이는 메인 오피스에 가기 전에 우측이나 좌측에 차량 검사소가 있을 거예요. 차량 검사소에 먼저 바이크를 맡겨서 성능 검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성능 검사 비용은 저는 천백 밧이 나왔고요. 세금에 일 년에 약 백 밧 정도가 나왔네요. 검사는 오토바이 성능 검사, 오토바이 배기량과 배출가스, 그리고 소음 등을 검사하게 됩니다. 약 삼십 분 정도 기다리면 검사 증명서를 발급해줘요. 그 검사서를 갖고 메인 오피스에 가셔서 오토바이 책임 보험을 납부하셔야 됩니다. 비용은 약 삼백구십칠 밧, 약 사백 밧 정도가 나오네요. 이렇게 보험 납부까지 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모든 서류를 갖고 명의 이전 신청을 하게 되면 등록 절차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명의 이전을 신청한다고 바로 그날 나오지 않고요. 대기번호를 드릴 거예요. 그 대기번호에 날짜가 적혀 있습니다. 그날 오토바이 등록증을 받으러 다시 오시면 됩니다. 제가 등록한 파타야 지역에서는 약 삼 주 후 이전 완료가 되었습니다. 태국에서 자기 명의의 오토바이를 갖게 되면 장점이 태국에 인접한 국가인 캄보디아, 라오스, 미얀마로 국경을 넘어갈 때 용이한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또한 태국은 중고 오토바이의 가격 방어가 잘 돼서 운영을 하시고 중고로 재판매를 하셔도 많은 손해를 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설명은 다 마쳤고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